자, 안녕하세요. 긴급하게 로아온 미니 업데이트가 된 다음에 생활 아이템이 굉장히 개편이 돼서 많은 분들이 좀 당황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기 밑에 이렇게 설명도 막 나와 있죠. 새로운 가루를 통해서 또 새로운 아이템으로 바꿔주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이제 내가 가지고 있던 좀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던 그런 생활 아이템들이 실제로 바꿨을 때 얼마만큼의 지금 가치 변화가 있는지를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저도 생활을 최근에 좀 많이 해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결과적으로 말하면 내가 어떤 아이템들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굉장히 가치 변동이 좀 굉장히 많이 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굉장히 변화가 거의 없었을 수도 있고, 이 두 가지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데, 최악의 경우에는 내가 가진 아이템을 이제 새로운 가루로 해서 다 변환시켰을 때 가치가 최대 한 5분의 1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좀 극악의 상황도 있고요. 반대로 내가 가지고 있던 아이템들의 가치가 5배 이상 올라갈 수도 있는, 많게는 아이템 종류에 따라서는 막 60배까지 치솟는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기존에 생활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낚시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저도 낚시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벌목 채광도 있지만 유튜브 보면서 낚시질 하면 시간도 잘 가고 내가 왠지 뭔가 열심히 하고 있다는 느낌도 들고 골드도 많이 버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다는 장점 때문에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걸로 아는데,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이 바로 이 진주죠, 진주. 업데이트 전에는 이 진주가 굉장히 비쌌어요. 그래서 이 갈색 진주가 있고 삼색 진주가 있었는데, 갈색 진주, 삼색 진주의 가격이 거의 이제 10개에 70골에서 80골, 많게는 이제 90골 사이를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이제 한 80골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거를 이제 생활의 재료 교환을 하기 전에 일단 여기서 이제 분해를 통해서 분해를 하게 되면 가루를 받는데, 가루를 받잖아요. 가루를 받고 여기 생활 재료 교환에서 교환을 하게 되면은 사용을 통해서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주 하나당 가루가 두 개씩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산 진주 똑같은 거를 똑같은 개수만큼 바꿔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 뭐냐면 지금 거래소에 가시면 생활 시세가 지금 똥값이 됐어요. 거의 10골드밖에 안 하잖아요. 이게 원래는 8, 90골 했던 건데 내가 이거를 가루로 해서 바꾸게 되면 이 10골 밖에 안 된단 말이죠. 그러면 가치가 거의 8분의 1이 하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내가 특히 진주를 많이 가지고 계셨던 분들, 저도 한 1000개가량 가지고 있었거든요. 정말 이 극심한 이 허탈감과 이 로아에 향한 분노가 막 치솟아 올랐다가, 그런데 또 바뀐 게 뭐가 있냐면, 이제 우리가 이제 주로 진주가 필요한 게 이제 하급 오레아 융화재료나 그 중급 오레아 융화재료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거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이 진주 빼놓고는 들어갈 게 거의 없었어요. 그 가죽 들어가는 거. 가죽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기타 다른 뭐 생선 이나 이런 건 안 들어갔으니까. 그런데 이번에 개편이 된 게, 제작에 보시면
결제 대기 중인 내용들을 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
지금 하급 오레아 융화재료하고 중급 오레아 융화재료를 제작하는 방식이 세 가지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낚시에서 얻는 재료만 가지고도 오레아 융화재료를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수렵을 통해서 얻은 재료만 가지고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고고학을 통해서 얻은 재료만 가지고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하급 오레아나 중급 오레아 융화 재료 중에서 원래 이 오레아 잉어랑 생선인데 이거 전에가 송사리였거든요. 송사리를 분해하시면 다 생선이 됩니다. 근데 그 생선이 예전에 송사리가 100마리에 1골밖에 안 했거든요. 그리고 이 오레아 잉어 같은 경우에도 10마리에 한 2골드 했나? 그랬을 거예요. 2, 3골드 했는데 지금 이게 거래소에 가서 시세를 보시면, 지금 생선 100마리 예전에 송사리인데 1골 했던 게 지금 75골이에요. 어마무시하게 가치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생선이랑 오레아 태양잉어가 원래는 오레하 융화 재료를 만드는 데 쓰이지 않았는데 이게 쓰이다 보니까 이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진주의 가치는 엄청나게 떨어졌는데 오레하 잉어와 생선의 가격은 굉장히 가치가 상승하면서, 그래서 기존의 가방에 이런 오레하 태양잉어나 생선을 분해하거나 버리지 않고 잘 모아두셨던 분들은 이 생선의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올랐고, 태양잉어 같은 경우에 가루로 바꿔서 다시 진주를 또 살 수가 있거든요. 이런 방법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가루도 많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들을 다 버리진 않았거든요. 다 어느 정도 균등하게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전체적인 가치의 하락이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 같고, 그리고 이 낚시 빼고도 이제 다른 그 생활 전리품들, 식물 채집 전리품들도 다 이제 가루로 바꿔서 이제 새로운 걸 사고 이제 골드로도 좀 바꿀 수 있고 하다 보니까 낚시 위주로 말씀드린 거예요. 이제 버섯이나 이런 종류는 제가 아직 채집 등급이 30레벨이 안 돼서 낚시와 오레와 융화 재료 위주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걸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가치 하락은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다. 만약에 균등하게 가지고 있었다면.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는 뭐냐? 두 가지 경우예요. 아주 대박인 경우가 있고 아주 쪽박인 경우가 있는데, 아주 대박인 경우는 뭐냐? 기존에 이 업데이트가 되기 전에 가지고 계신 진주를 싹 다 먼저 팔고 완전 이 생선이라든지 송사리 이런 걸 하나도 안 팔고 인벤에 쟁여놓으셨던 분들, 이런 분들은 대박이 난 겁니다. 생선의 가치가 1골드에서 75골드가 됐기 때문에 75배가 상승한 거잖아요. 비교해보자면. 대박이 난 경우는 그런 경우고, 기존에 또 이런 희귀 재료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낮은 가격에 사실 쓰이는 경우가 많지 않아가지고 거래가 됐었는데, 이것도 가루로 바꾸면서 다 어느 정도 좀 괜찮은 가격대에 아이템을 바꿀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반대로 쪽박을 차신 분은 어떤 분들이냐면, 이러한 희귀 재료들이나 생선, 그러니까 이전에 송사리죠. 이런 걸 그냥 다 인벤이 너무 꽉 찬다 싶어서 다 그냥 팔아버리시고, 그리고 다 정리하시고, 이제 값비싼 진주나 수렵으로 따지면 가죽도 비싸게 팔렸죠. 이런 것들만 인벤에 가득 쟁여놓으셨던 분들은 가루로 바꿔서 이걸 다시 바꾼다고 해도 가치가 지금 거의 7분의 1, 8분의 1 완전 가죽 같은 경우도 이것도 원래 7, 80골에 거래되던 건데 지금 완전 다 떡락을 했죠. 네, 그래서 기존에 비쌌던 아이템들 위주로만 인벤에 쟁여놓으셨던 분들은 완전 개쪽박을 찬 거예요. 그나마 다른 아이템들도 다 싹 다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거의 또이또이 내지 조금 하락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대박 나신 분들은 이제 비싼 거 먼저 다 팔아놓고 아주 쓸데없는 거 위주로 인벤도 가득 채워주셨던 분들은 이번 시즌 업데이트를 통해서 아주 대박이 나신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축하드리고요. 만약에 비싼 아이템 위주로 가지고 있었던 분들은 정말 심심한 유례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하셔야 될 거는 이제 가루를 바꾸셔야 되는데, 가루도 좀 바꾸는 좀 노하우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가루를 바꿨으면 그걸 가루를 조금이라도 비싸게 좀 더 이득이 되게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생활 가루를 사용을 하면은 일반 고급 재료는 가루가 희귀 재료에 비해서 5배가 덜 들죠. 그러니까 이제 희귀 재료가 가루가 5배가 더 비싼 겁니다. 그런데 거래소에 가보시면은 이 벌목 채광을 제외하고는 수렵, 낚시, 고각 같은 경우에 그 희귀 재료가 고급 재료보다 5배 이상 비싸지가 않아요. 만약에 가루는 5배 더 비싸게 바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가루를 가지고 희귀 재료를 바꿔버리면은 가루는 5배 더 들어가는데 골드는 2배밖에 더 못 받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이게 수렵도 마찬가지더라고요. 30골드고 14골드, 2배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요. 근데 가루는 5배가 차이가 나니까 바꾸시려면 이제 이 고급 재료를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낚시 같은 경우에 진주 위주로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고고학 같은 경우에는 고고학 같은 경우에도 20골드, 40골드 차이가 안 나죠.
수렵 같은 경우에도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낚시도 2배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근데 가루는 5배가 더 들어가요. 그러니까 당연히 고급 재료로 이번에 바꾼 가루들을 다 고급 재료 위주로 바꾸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오레아 융화재료를 만드시려면 여기서 이제 잉어가 부족하다 그러면 잉어는 골드로 사셔서 오레아 재료를 만드시는 게 보다 골드를 좀 더 절약하고 골드를 좀 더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전략이 아닌가, 이제 개인적인 의견을 드려보면서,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즐거우신 분들도 많고 저처럼 생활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혼란스러워가지고 화가 났다가 이게 좋아진 건가 싶기도 하고 많은 좀 감정의 기복을 겪으셨을 텐데 모두 심심한 위로의 말씀과 대박나신 분들은 축하를 드리면서 또 즐겁게 같이 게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업데이트 한번 되면 제가 게임을 정말 안 하다가 간만에 하는 거라서 참 이게 정말 좋았기도 하다가 또 막 화가 나기도 하다 그러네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